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 입고되었고요. 장착한 모델은 S eight 모델 장착해드렸습니다. 장착 위치는 트렁크, 트렁크 이쪽 안쪽으로 안 쓰는 공간을 이용해 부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독일 테사의 폼 테이프를 이용해 처음부터 끝까지 흡음 처리를 해드렸고요. 에코파워팩은 삼백이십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약 이십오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하고 충전 시간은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되십니다. 에코파워팩은 현대해상 오억 원 배상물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한국 케이씨 인증, 케이엔 사십일 내성 인증, 미국 에프씨씨 인증, 유럽 씨이 인증까지 받은 국내 최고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를 이용해 부착을 해드렸기 때문에 탈부착이 용이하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